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채널은 고품격 재테크 주식 경제 노가리 전문 채널입니다. 그래서 항상 경제지표를 근거로 경제와 주식시장의 큰 흐름, 빅픽처를 먼저 예측을 하고요. 그리고 세부적인 실물 경제나 지금 같은 정치적인 변화, 국제 상황 등을 확인하면서 혹시나 큰 흐름이 변하진 않았을까 이렇게 체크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계속 언급드려온 경제의 큰 흐름은 뭐냐? 2022년 올해에는 글로벌 경제가 성장하는 속도가 조금 둔화된다. 그것 때문에 올 상반기 정도까지는 인플레이션이 좀 심할 수는 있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점점 인플레이션이 둔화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글로벌 주식시장도 상반기 정도는 좀 나쁘겠지만 하반기로 가면서 회복하고 그동안 나홀로 성장을 한 미국보다는 유럽이라든가 아니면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의 상승 속도가 상대적으로 좀 빠를 거다. 그러니까 미국이 아예 떨어지는 게 아니라 주식시장이 같이 상승하는데 상대적으로 우리나라와 유럽이 조금 더 빨리 올라갈 거다. 하반기부터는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죠. 그래서 2023년, 2024년이죠. 내년 후년에 글로벌 경제와 주식시장에 상승 흐름을 타면서 버블이 좀 만들어지고요. 미연준의 기준금리가 한 2에서 2.5% 정도 이렇게 넘어설 때까지 버블이 생기다가 그 이후에 붕괴되는 이런 흐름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뭐 그냥 그럴 거다 이렇게 뇌피셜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동안 영상 보시면 경제지표에 근거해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유튜브가 매번 이렇게 같은 분한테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문제가 있는 게 여러 구독자님도 계시지만 오늘 영상을 처음 보신 분도 계실 거고 띄엄띄엄 가끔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큰 흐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너무 자주 말하면 아, 이 양반은 맨날 똑같은 소리만 해서 지겹다, 혹시라도 이런 말을 하실 수 있고, 또 그게 아니라서 가끔 한 번씩만 만약에 말씀을 드리게 되면 아, 옛날에 지나가면서 한번 말해놓고 이제 와서 뭐 자기가 다 알고 있었다는 양 <laughs> 그렇게 말한다, 이런 소리를 듣게 됩니다. 자, 근데 뭐 유튜브라는 게 항상 좋은 말 하는 사람도 있고 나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제가 이렇게 큰 흐름을 벌써 말씀드린 이유는 매일 세부적인 경제 흐름을 우리가 판단을 하기 전에 일단 큰 흐름을 먼저 알고 있어야 제대로 이해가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제가 영상의 초반에 경제와 주식시장의 큰 흐름, 빅픽처를 먼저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자주 보시는 분도 조금 지겹더라도 반복적으로 나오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뉴스에 보여지는 것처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수도인 키예프에 함락하기 초읽기에 들어갔다, 이런 뉴스들도 나오고 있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은 전일 급반등을 했습니다. 자, 이 지도를 많이 보셨을 텐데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 같은 경우에는 벨라루스와 이렇게 가장 가깝게 맞닿아 있어요. 벨라루스는 사실 러시아와 국가통합을 준비하고 있어서 사실상 러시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벨라루스 국경에서 키예프까지 여기가 드네프르강이라고 하거든요. 여기를 따라가면은 거의 한 100km 정도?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지도를 보여드리면 최근에 러시아군하고 우크라이나군하고 교전이 벌어졌던 체르노빌이 여기에 있고요. 이 위에가 이제 벨라루스, 그러니까 사실상 러시아라고 보면 되죠. 여기가 키예프입니다. 요 거리가 한 100km 정도, 뭐 직선 거리로 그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사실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주요 군사시설과 기지 뭐 이런 것들을 다 포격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작정하고 밀고 들어가면 하루 한 이틀, 뭐 최소한 일주일이면은 금방 함락을 시킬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예측할 때 함락하는 건 기정사실이에요. 앞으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수도 키예프를 점령한 상태에서 미국, 유럽이랑 뭐 동맹 국가들이죠. 일단은 서방 국가들의 미국, 유럽을 중심으로 이렇게 합의를 하면서 원하는 것을 얻어내면 여기에 친러 정부를 세우든 아니면 돌려주든 하고 물러가겠다, 이 뜻으로 해석이 되고 있죠. 그런데 지금 러시아랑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전면전을 벌이고 있는데 주식시장은 왜 올랐을까? 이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단기적인 주가 움직임은 큰 의미가 없죠. 앞서 설명드렸지만 올해 상반기에 경기 둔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사태가 아니더라도 금리 인상 문제도 있죠. 그리고 인플레이션 문제가 주식시장이 오를만 하면 끌어내리고 끌어내리고 <laughs> 인플레이션 우려가 또 잦아들면 또 러시아 경제 제재 문제가 또 장기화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상반기에는 주식시장이 이렇게 재미가 없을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래서 어제 미국 주식시장도 오르고 오늘 코스피, 코스닥도 올랐지만 내일 당장 좀 떨어진다 그래도 이상하지 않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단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살펴보면은 이 중장기적인 흐름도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린 그 부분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크라이나에서 사상자가 많이 나온 건 굉장히 안타깝고 슬픈 일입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또 피도 눈물도 없는 이런 시장이죠. 푸틴이 우크라이나랑 전면전을 하면 어떻게 하지? 설마 하겠어? 막 이런 공포에 불안에 떨다가 막상 쳐들어가니까 불안은 일단 사라진 거죠. 불확실성이 사라졌다고 말하는 게 낫겠죠. 어차피 뭐 미국이나 유럽 등 이런 나토군이 우크라이나의 군대를 직접 파견을 해서 러시아와 전면전으로 싸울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합니다. 그럼 안타깝지만 이제 키예프 함락은 뭐 앞으로 진행될 기정사실이다. 투자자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남은 건 러시아가 서방 세력과 협상하는 일만 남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불확실성과 악재는 많이 소멸됐고 이제 협상의 과정, 즉 호재의 과정이 좀 더 많이 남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반등을 한 거죠. 자, 초보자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열받는 게 이런 거죠. 밤에 잠도 못 자고 남들보다 좀 더 최근에 열심히 뉴스 챙겨보면서 공부를 하다가 굉장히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갔어요. 그래서 전쟁 터지고 주가 더 빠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더는 안 되겠다 하면서 며칠 전에 이렇게 손절하고 현금화하신 분, 이런 분들도 가끔 계실 텐데 손절하고 나면 항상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사람을 미치게 만듭니다.
운 좋게 고점에서 매도하셨던 분, 지금 현금을 많이 갖고 계신 분도 마찬가지예요. 언젠가 반등할 때 매수를 해야 되는데, 아, 이제 저점에서 반등하는구나 싶어서 매수를 하면 다음날 또 빠지고, 이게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게 주식시장의 생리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식시장에 좀 오래 머물게 되시면 경험이 쌓입니다. 그래서 월가 레전드들의 책도 한번 읽어보시면 자주 나오는 이야기가 있죠. 과거 유럽에서는 전쟁이 끊이지 않았죠. 그때도 항상 주식시장은 유사하게 움직였다 이겁니다. 전쟁이 터진다, 이런 소문의 주식을 팔고 전쟁 포성의 주식을 사라, 이런 말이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 뉴스 보시면 전쟁 공포의 베팅, 이 역사는 반복된다. 1조 매수한 개미가 오늘 반등으로 웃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전쟁의 포성에 매수하라 이 말은 전쟁의 공포와 비관이 극에 달한 시점에 매수하라 이 말인데요. 사실 몇 달 정도 지나봐야 정말로 잘 매수한 건지 확실해지겠지만, 항상 모두가 공포에 질려있을 때 과감하게 베팅하는 스마트 개미들은 있다 이거죠. 제가 보기에도 확률적으로 처음 전쟁 포성이 터졌을 때 주식시장은 공포를 가장 많이 반영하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이번이 지금 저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물론 심리지표는 여러 가지도 볼 수 있는데, 유튜브 경제 채널 여러분이 많이 돌아다니시다가 이 댓글에 원망과 비난이 엄청나게 많다, 그러면은 이제 매수 시점이 굉장히 가까워왔다 이렇게 보시면은 돼요. <laughs> 굉장히 좋습니다. 반대로 찬사와 희망 이런 게 넘칠 때는 조금씩 정리해야 될 시점으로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심리 지표죠. 사실 적중률을 떠나서 주식 투자자들의 심리를 알아두는 건 이 투자를 하고 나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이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트레이딩이건 아니면 어떤 투자를 해서 좀 더 수익을 높이겠다 이럴 때는 심리도 좀 많이 봐야 된다. 이 부분은 한번 기억해 두시고요. 이렇게 주식시장이 단기적으로 반등한 두 번째 이유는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 때문입니다. 경기 둔화가 되면 주식시장이 빠져야지 정상인데 이걸 이유로 단기적으로 주가가 반등한다? 좀 아이러니하죠. 그런데 물론 중장기적으로는 경기가 둔화되면 주식시장이 빠지는 건 맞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올해 상반기 내내 경기 둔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시원하게 오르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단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오를 수 있느냐 이 부분을 보는 건데, 미국, 유럽 동맹국들이 지금 러시아 제재를 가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완전히 철군한다, 그리고 합의가 완전히 종료되기 전까지는 제재는 좀 지속적으로 지루하게 2014년처럼 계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리고 인플레이션 문제도 있죠. 인플레이션은 공급이 부족할 때, 그럴 때 발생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수요가 있고 앞으로 수요가 더 늘어날 것이라는 경제가 좋아진다는 전망이 있을 때 사재기를 해두는 물량도 있고, 또 기업에서 선물을 해지하는 이 물량이 있으면서 가속도가 붙어서 점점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경기 성장 속도가 느려지고 둔화될지 모른다, 이런 우려가 커지면 인플레이션이 좀 진정될 수 있겠구나 투자자들이 생각을 했고요. 또 미연준에서는 어떻습니까? 금리 인상을 경기가 별로 안 좋아지고 인플레이션 우려가 조금씩 둔화될 수도 있는데 빨리 계속 해야 되나? 이런 기대감, 그러니까 좀 더 느리게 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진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뭐 기술주부터 해가지고 주가가 반등했다, 이런 의견이 많죠. 그런데 이건 중장기적인 방향과도 굉장히 유사합니다. 제가 맨 처음에 큰 흐름을 설명드린 대로 올해 하반기로 가면서 인플레이션은 점점 둔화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렇게 외부적인 경제 문제나 위기는 인플레이션을 잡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뉴스에 보여주시는 바와 같이 지난 2003년 3월에 미국이 이라크를 침공한 사건이 있었죠. 그래서 2002년까지 2001년 9.11 테러 이후 돈을 엄청나게 풀어서 과열되던 인플레이션이 잠잠해졌었고요. 그리고 2010년 하반기부터 유럽발 재정 위기가 터졌죠. 그러면서 2009년 중순부터 계속 시작됐던 인플레이션이 잠잠해졌던 계기가 마찬가지로 그 외부적 충격이었습니다. 공통적으로 2000년 IT버블 붕괴와 함께 2001년 9.11 테러로 경제가 어려워지니까 돈을 마구 풀어가지고 인플레이션이 심해졌는데 2003년 3월 미국의 이라크 침공을 계기로 인플레이션이 잠잠해졌고, 마찬가지로 2008년 금융위기 이후 QE1이죠. 1, 2, 3 계속 가면서 돈을 계속 풀면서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해졌는데 이제 2010년 중순부터 시작한 유럽발 재정위기가 터지면서 인플레이션이 줄어드는 이런 사건의 계기가 됐었죠. 자, 2020년 코로나 이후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한데 마찬가지로 외부적인 충격이 지금 발생을 하고요. 경제성장 둔화가 우려가 커지면서 인플레이션이 점점 누그러드는 이런 역사가 반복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요거는 이제 작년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자주 보신 분은 좀 지겨우실 수도 있는데 띄엄띄엄 보신 분들도 계시니까 아무래도 이런 얘기는 계속 반복적으로 드릴 수밖에 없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미국과 유럽의 러시아 제재 수위가 생각보다 높지 않다. 이 부분도 주식시장을 반등시킨 요인이에요. 수출을 제한을 하더라도 또한 러시아는 지금 중국이라는 우회적인 수출 경로가 있죠. 중국을 아예 막은 게 아니기 때문에 자원을 중국을 통해서 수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더 강력한 제재, 확실한 제재는 국제간 은행결제 시스템, 스위프트 많이 들어보셨죠? 여기에서 러시아를 제외해버리면은 중국하고도 무역이 되기 힘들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강력한 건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유럽의 입장에서 스위프트를 러시아에서 제외해버리면은 러시아에서 자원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유럽의 특성상 유럽의 경제도 같이 타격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어렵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지금 인플레이션이 정말 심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스위프트까지 러시아를 제한하는 거 이건 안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공화당은 좀 더 강한 요구를 하고 있고 바이든 대통령도 체면이 있기 때문에 제재를 앞으로 어떻게 할지 요 수위 자체는 예측이 정말 어려워요. 먼저 이제 푸틴이 강하게 밀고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준이 나올지는 예측이 어렵지만 어쨌든 지금 러시아의 에너지 수출 문제, 러시아의 에너지 수출 부분을 좀 제한하지 않았고 스위프트 결제에 대해서도 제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일단 미국과 유럽도 국익의 문제가 달려있죠. 여기서 손익 계산을 할 겁니다. 실익적인 측면을 따져봤을 때 아무래도 앞으로 상식적으로 봤을 때는 금융제재를 좀 더 강하게 하는 방식으로 2014년 크림반도 합병 이후처럼 러시아를 서서히 금융적으로 쪼아가지고 어렵게 만드는 이런 방식을 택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전망되죠. 일단 단기적인 주가의 반등 요인으로 장기적인 변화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러시아 푸틴이 급작스럽게 우크라이나의 수도 키예프를 이제 함락시키려는 요 직전에 있는 상황인데 굉장히 빠르게 변화는 하고 있지만 기존에 예측했던 경제 및 주식시장의 큰 흐름의 전망과 크게 다르지는 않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입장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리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나중에 시간 지나면 지금 생각하면 아, 그때가 매수 시점이었구나 하면서 웃으실 날이 있을 겁니다. 잘 힘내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